한국방송통신사 오늘의 뉴스 전해드립니다. 청주시와 충청권 9개 기관은 지난 6일 오후 2시 청주시 기록관에서 기록문화발전협의회 운영을 위한 업무협약을 체결했습니다. 청주시가 업무협약을 체결한 곳은 충북대, 청주교대, 한국교원대, 한국교통대, 청주대, 대전광역시 교육청, 대전광역시 동부지원교육청, 대전광역시 서부지원교육청, 청주시 시설관리공단입니다. 시와 충청권 9개 기관은 이번 업무협약을 통해 협약기관 간 연대와 협력을 활성화하고 기록관리 연계 인프라를 구축해 충청권 기록문화 활성화를 위해 지속적으로 노력하기로 약속한 데 이어 기록정보자원 세미나 및 컨퍼런스 등을 통한 공동연구, 민간기록물 수집, 보존, 활용을 위한 공동협력 등의 협약 과제를 도출했습니다. 시는 협약을 통해 기록관리 분야를 공공분야에서 민간 분야까지 확대해 기록문화에 대한 시민 공감대를 형성하는 것은 물론 청주시 기록문화도시 위상정립과 향후 충청권 내 타 광역 기초자치단체 등과의 기록문화 발전 협력 강화에도 크게 기여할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시 관계자는 이번 협약은 기록문화 활성화의 중요성에 대해 공감한 기관들이 모여 구체적인 협력 과제를 논의했다는 데 큰 의미가 있다고 밝혔습니다. 이상으로 한국방송통신사 뉴스였습니다.